더블 키워드 가이드 이것 좀 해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더블 키워드란 무엇인가? 요즘 이제 더블 키워드가 핫한 이슈잖아요. 워낙에 인격들도 다 키워드 두 개 이상 가지고 있고, 그죠? 그래가지고 또 더블 키워드 덱 이런 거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가이드를 좀 해보면 어떨까? 그런 의미에서 잔잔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더블 키워드란 무엇인가? 정의만 따지면 인격이 키워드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지금 제가 말하는 거를 들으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을 버려야 돼요. 아시겠죠? 바드식 설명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살짝 뇌가 말랑말랑해진 상태에서 들어야 좀 이해가 쉽다는 거 아시겠죠? <laughs> 해응. 키워드는 일곱 개만 얘기하겠습니다. 다른 뭐 속박이니 뭐 신속이니 이런 거는 얘기 안 할게요. 키워드는 저는 이렇게 어떻게 나누냐면 총 두 개로 나눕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죠. 쌓는 키워드, 호흡과 충전, 바르는 키워드, 출혈, 파열, 화상, 진동, 침잠, 이렇게 두 개로 나누거든요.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누, 나누냐면 일곱 개가 그냥 동일한 뭔가 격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둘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한쪽은 내가 쌓는 거고 한쪽은 상대방에게 바르는 키워드란 말이에요.
몇몇 바르는 키워드를 쌓는 인격들의 경우 심화편에서 다루겠습니다. 이상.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쌓는 키워드는 적과 별개예요. 그러니까 패턴이 바뀌든 뭐 전투 환경이 바뀌든 유지됩니다. 근데 얘는 얘는 아님. 보스 패턴이 바뀌어버리면 키워드 리셋, 호흡과 충전은 쌓아둔 게 유지되는데 얘네는 아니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인격들이 키워드에 따라 강해지거든. 그죠? 뭐 예를 들어 뭐 호흡에 따라 코인 이력 플러스 일, 기본 이력 플러스, 인격들 메커니즘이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키워드가 유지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블 키워드가 왜 중요하냐면 집중해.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야. 뉴비들은 아 뉴비들은? 아니 그냥 기본적인 더블 키워드의 골자는 이거 말고는 일단 더블 키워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understand? 호흡 충전에다가 나머지를 더한 거를 일단 더블 키워드의 기본이라고 생각하세요. 왜일까요? 키워드를 바르든 쌓든 인격이 강해지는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라도 유지가 돼야 되거든? 바르는 키워드만 있어. 바르는 키워드만 있으면 적들에게 강한 데미지는 줄 수 있지만 패턴이 바뀌거나 적들이 갑자기 새로 고침되면은 강화 효과가 초기화된다고. 근데 그때 호흡 충전이 있어. 호흡 충전 인격들은 보통 키워드 유지력은 좋은데 키워드 유지력은 좋은데 데미지가 낮아요. 바르는 키워드 인격들이 낼 수 있는 그 포텐셜보다 낮다고. 그래서 두 개를 서로서로 보완하는 게 기본적인 더블 키워드의 골자입니다, 애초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더블 키워드 인격들, 인격들이 보통 어떻게 나오는지. 예를 들어 뭐 엄지 카포 메르소나 뭐 아니면 혈기 인격들처럼 파열 출혈 갖고 온 애들 제외하면은 대부분의 더블 키워드 인격들이 호흡 충전 플러스 나머지 키워드를 더해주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애초에 더블 키워드 인격들로 덱을 구성했을 때 처음으로 떠로, 떠오른 두 키워드 덱이 호출과 파충인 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왜냐면 근본적으로 더블 키워드가 그럴 수밖에 없거든. 호출과 파충이 처음부터 떴거든요. 더블 키워드 덱을 만들어보자 했을 때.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인격을 만들 때 더블 키워드라고 생각하고 만들자 하면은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호흡 충전에다가 나머지 오 종을 더하는 거거든. 거기다가 번외로 진동과 화상은 어느 정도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안정성으로 따지면 호충 플러스 나머지 제일 안정성이 높고, 그 다음에 진동, 화상 플러스 나머지 오 종, 아니다 삼 종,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끼리 묶이는 거, 뭐 침잠, 출혈, 파열 있죠? 왠지 아시겠죠? 왜? 진동과 화상은 바르는 키워드임에도 적들이 죽지 않는 한 유지가 쉽거든. 나머지 세 개에 비해서 파열, 출혈, 침잠에 비해서 유지가 그나마 쉽거든. 그래서 매행 같은 애들은 더블 키워드 강화 조건을 되게 맞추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왜? 진동은 진동 폭발을 제외하면 횟수 차감이 없고, 턴 종료 이런 거 제외하면은 차감이 없고, 화상도 화상 횟수나 위력을 분노 속성 피해로 감소시키는, 와다다 감소시키는 그런 거 제외하면은 횟수 차감이 없으니까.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더블 키워드의 골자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까지 영상 끝내잖아요? 그러면은 질문 개 많아요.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더블 키워드 덱은 뭐냐? 그 덱들이 대부분 거던 one tool인 경우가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좀 아쉬워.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덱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봐봐. 혈기 덱을 기본 골자로 해서 파출 덱을 만들었다 칩시다. 파출 덱. 근데 이 덱은 에고 기프트 없으면 가동이 힘든 거 아니야? 그죠? 에고 기프트가 없으면 가동이 힘들잖아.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에고 기프트가 없는 상태에서 덱 짜는 법을 일단 대충은 안 상태에서 거던에서 어떻게 덱 짜면 좋은지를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대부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거던은 잘 짜시는데 정작 스토리 업데이트 되거나 스토리 플레이 할 때는 덱을 못 짜는 분들이 많아. 근데 그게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런 것 때문이라 생각해. 에고 기프트가 없는 상태에서 더블 키워드를 운용하거나 키워드를 운용하는 법 모르니까 뭐 더블 키워드 뭐 더블 키워드 하지만 정작 에고 기프트 없으면 못 쓰는 거죠. 뭐 여튼 여기서 확장을 하는 거죠. 거던에서는 확장이 됩니다. 왜냐? 거던에서는 이 안정성 이슈가 에고 기프트로 전부 다 묶여버려요. 그냥 이 안정성 이슈가 에고 기프트로 그냥 전부 해결이 돼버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호흡이나 충전도 에너지 장갑, 네뷸라이즈로 그냥 쇼부 쳐버리죠. 뭐든 다 에고 기프트가 해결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거울 던전은 어떻게 되냐면 두 개의 키워드 오인만 되면 뭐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몸만 오면, 정확해요. 그냥 몸만 되면 돼요. 몸만 되면. 두 개의 키워드가 오인만 되면 뭐든 오케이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장미 스패너가 마찬가지야. 충, 파, 진 이거죠. 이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수혜받은 거죠. 그러니까 더블 키워드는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좀 부탁드리는 거는 에고 기프트가 없는 환경이랑 에고 기프트가 있는 환경에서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차이를 알아주세요. 차이를. 어, 아시겠죠? 에고 기프트가 없는 환경에서는 호흡과 충전을 베이스에 나머지를 섞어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정 안되면 진동과 화상이 묶이거나 아니면 진동과 화상에 나머지를 더해주는 거나, 그것조차 안된다면 나머지 세 개끼리 그냥 묶이는 거를 덱을 짜시면 되는데 듀얼 키워드라고 말하기가 정말 어렵겠죠. 그거는 실제로 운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럼 거던 밖에서 듀얼 키워드 덱을 운영하는 메리트가 있나요? 메리트가 있죠. 아니 여러분들 메리트가 없, 왜 없다고 생각하지? 대표적인 예시가요, 흑수. 왜 얘네가 더블 키워드 인격이 아니라 생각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블 키워드 덱을 운용한다라고 생각 안 했잖아. 키워드 유지가 힘들다고? 왜 힘들어? 봐봐. 군주 홍루라고 생각해봐. 파열로 막 적들에게 발랐어. 파열이 없어졌어. 근데 왜 셀까? 왜 셀까 생각 안 해봤어? 왜 다음 phase가 갔을 때도, 보스가 바뀌었을 때도 왜 얘는 강화 위력이 유지됐을까요? 예를 들어 보스 하나 잡았어. 다음에 갔어. 근데 예를 들어 순수 파열 덱이나 파출 덱이라 생각해봐. 다음에 없잖아. 다음에 키워드가 안 발라져 있잖아. 코인 위력 증가가 없는 거야 그거는. 근데 왜 얘네 셌을까? 왜 흑수 덱이 왜 좋았을까? 호흡을 쌓아놨기 때문이지. 호흡을 쌓아놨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강함이 보장된 상태로 다음 phase, 다음 적, 다음 전투로 갈 수 있었던 거야. 예를 들어 뭐 이번에 나온 이 시협회 삼가도 마찬가지야. 출혈 쌓기 어렵죠 여러분들. 스토리에서 그 료자의 출혈 다리를 쓰지 않는 한 호출을 운용하기가 어려워요. 워낙에 출혈이 어려우니까 쌓기가. 근데 얘는 뭐예요 대신? 내가 그래도 쌓아놓은 호흡이 많으면 그 강함이 다음 phase, 다음 적까지 유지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면, 이 플레이가 안 된다면 아무리 듀얼 키워드 듀얼 키워드라고 하지만 그건 듀얼 키워드 덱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 물론 이건 제 림버스 주관이긴 한데요. 저는 이런 말은 그렇지만 에고 기프트로만 운용되는 덱은 어 너무나도 한정적인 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에겐 거던이 너무 중요해가지고 거던만 되면은 문제 오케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스토리에서도 덱 짜는 뭔가 방법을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튼 그렇다. 그럼 바르는 키워드로만 듀얼 키워드를 하는 게 불가능하지 않나요? 그나마 진동 화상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진동 화상이랑 나머지 세 종 묶이든가 아니면 진동 화상 둘이 묶이든가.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진동과 화상 같은 경우는 바르는 키워드 중에서도 키워드 자체의 안정성은 뛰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호흡과 충전보다는 뛰어나지 않죠. 그렇지만 파열, 출혈, 침잠보다는 안정적이니까 어느 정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종도 가능해야 하겠죠. 굳이 굳이 따지면. 그 대신 내가 에고를 정말 잘 써야겠죠. 예를 들어 출혈, 파열 덱을 짠다. 뭐 출혈 다리 같은 거를 자주 자주 사용해서 애초에 출혈 횟수는 디폴트 값을 엄청 높여놓든가. 그쵸? 그러면 내가 나중에 다음 턴이나 다음 phase에서는 파열만 신경 쓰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가든가. 되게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나머지 세 개끼리 묶이는 거는 거울 던전 밖에서 듀얼 키워드라고 말하기가 솔직히 무색할 정도로 지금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거울 던전 안에서밖에 못 쓰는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해주고 싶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되게 뜬구름 잡는 것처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이론적인 이야기죠. 근데 내가 이 말을 왜 해주고 이런 말을 왜 해주고 싶냐면, 이걸 한번 알면 내가 응용이 가능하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내가 이렇게 한번 머릿속에 넣어놓으면은 또 물어볼 필요 없고 또 알아볼 필요 없고 또 찾아볼 필요가 없잖아. 아시겠지? 키워드에 대한 골자가 있으면은 응용이 가능하잖아요. 그냥 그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눗셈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딱 그런 느낌. 여튼 자, 그러면 어떤 인격들을 넣어야 되냐? 제 생각엔 크게 세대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 생각엔 일 세대 인격들, 더블 키워드 일 세대 인격들은 사동기와 그리고 호수의 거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애긴 메타를 고려하지 않고 다양한 시도 속에서 나온, 나온 인격들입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키워드에 따른 강화 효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키워드 부여 효과가 많이 있는 애들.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말해보세요. 아리스. 아리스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충전 있습니다. 이 스킬에 출혈 있습니다. 삼 스킬 파열 있어요. 충, 출, 파 이런 애들. 동백상, 진동 싸움도 있는데 침잠도 발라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얘네들 보시면은 키워드에 따라 강화되는 효과가 없어요. 그죠? 키워드에 따른 강화 효과가 없어. 정작 스킬 강화 효과는 속도야. 그러니까 뭔 소리야? 얘네가 나왔을 때 기준 키워드에 따라 강화되는 그런 에고 기프트를 고려해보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 당시까지만 해도 그냥 다양한 효과를 이렇게 스킬에 부여해볼까 정도 수준이었고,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에 와서는 더블 키워드, 트리플 키워드에 뭐랄까 그냥 부품으로서 작용하, 작용하게 되는 애들이에요. 얘네의 핵심 뭐냐면 파츠로밖에 기능 못하는 애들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이게 골자예요. 얘네는요 여러분들 더블 키워드 덱을 구성하는 파츠로서 기능하는 애들입니다. 장그렉도 마찬가지야. 내가 막 트리플 키워드 덱을 짜고 싶어. 그럼 장그렉이 무조건 필요해요. 왜? 수많은 키워드 덱 인격들을 묶어주는 파츠로 기능하거든. 실제로 강화 효과를 많이 받아도 약한 게 맞거든요. 왜냐면은 기본적인 코인력 증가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필요하죠. 덱에 넣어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서 잠깐! 혹자는 방금의 설명을 듣고 에고기프트를 몰아주면 엄청 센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는 일 번과 이 번, 특히 편성 순서 일 번에게 온갖 애기풀 몰빵하는 것과 수감자를 강제로 교체 투입시켜 다수의 사티어 애기풀 강제로 발동시키는 뉴비에게 주입하기엔 다소 부담스런 내용이기에 말씀드리지 않은 것입니다. 이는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죠. 그럼 이만!
이 세대 인격들은 뭘까요, 여러분들? 이 세대 인격들은 요런 애들. 더블 키워드 효과를 가지곤 있어. 가지곤 있는데 키워드에 따른 강화 효과를 본격적으로 들고 나왔어요. 본격적으로 들고 나왔지만 한 키워드밖에 영향을 받지 못하는 애들. 이런 친구들이 이 세대 인격들이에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선장 마일이죠. 선장 마일은 우리가 흔히들 호흡 출혈 인격이라고 불리죠. 단 정작 에고 기프트가 없는 환경이라고 치면은 이 친구는 출혈로밖에 강화가 안 됩니다. 그죠? 출혈로밖에 강화가 안 돼요. 얘도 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거울 던전 안에서는 호출 인격으로 기능할 수 있지만 거울 던전 밖에서는 순전히 출혈 인격들로밖에 기능할 수가 없다. 단 일 세대 인격들은 애초에 그 키워드에 따른 강화 효과도 본격적으로 붙어있지 않고, 대신 이 세대 인격들은 본격적으로 키워드에 따른 강화 효과가 부여되기 시작한 인격들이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그렉.
혈그렉도 보면은 우리가 거울 던전 안에서는 출파덱의 한 파츠로 쓰여요. 출파덱의 선발 인격으로 쓴다고. 하지만 이 친구도 강화 효과가 어떻게 돼 있죠? 출혈에 따른 강화 효과만 있다고. 출혈에 따른 강화 효과만. 파열을 부여하기 때문에 파열 인격으로서 에고 기프트 활성화 조건에 만족하는 그런 인격이지만, 하지만 출혈밖에 시너지를 안 받는다. 인격 자체의 강화 효과는. 이런 애들이 이 세대 인격들입니다. 생각보다 이 세대가 기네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호수의 거던이 출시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키워드 메타가 쭉 진행됐다가 지금 이제 격변의 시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삼 세대 인격들 보면은 차이가 확 나요. 자, 이 세대 인격들의 한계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 세대 인격들의 한계는 명확해요. 제가 위에서 말했던 듀얼 키워드의 어떤 좋은 효과들, 그러니까 듀얼 키워드가 가질 수 있는 이점들 있죠? phase가 바뀌던가 적들이 바뀌던가 이럴 때 강해지는, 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이 효과가 잘 안 받아. 그런 효과를 못 받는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이 세대 인격들조차. 삼 세대는 근데 뭐냐면 두 키워드에 한 번에, 이게 중요해요. 한 번에 시너지를 받는 애들. 이게 중요합니다. 두 키워드를 한 번에 시너지를 받아요. 그래야 적들이 바뀌든 안 바뀌든, 내가 예를 들어 출혈에도 강해지지만 호흡도 쌓아놨기 때문에 적들이 바뀌었어도 호흡이 올라가. 그런 애들 뭐가 있을까요? 삼 세대 인격들의 대표적인 예시 십파오입니다. 십파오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자신의 호흡과 대상의 출혈이 합이 사 이상이면이라 돼 있어요. 기존의 인격들은 호흡이 몇 이상이면 끝! 출혈이 몇 이상이면 그 밑에 다른 키워드가 얼마든지 붙어있어도 의미가 없었다고. 근데 지금부터는 어떻게 돼 있어? 호흡과 출혈의 합이 사 이상이면 돼 있죠. 그러니까 안정성이 더더욱 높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고점을 달성할 확률이 훨씬 훨씬 높다, 다른 인격들보다. 또 예시가 있죠. 엄지카포 메르소, 진동과 화상의 합이 몇 이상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삼 세대 인격들입니다. 삼 세대 인격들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림버스 컴퍼니에서. 정확히 말하면 시즌 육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세대 구분을 하신 다음에 인격을 정가하시고 덱을 짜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시가 이런 거죠. 일 세대 인격들은 내가 정가할 때 쉽게 말해서 파츠로서 구매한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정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 세대 인격들. 어? 근데 바드님 질문. 더블유사 동킨 준내 세던데요? 그거는 그 친구 그냥 자체 가지고 있는 코인력 증가 효과가 너무 좋고 공간 절단이라는 스킬 자체가 너무 좋은 스킬이고 고점이 높은 스킬이, 스킬이기 때문에 좋기, 좋은 거지. 자, 그리고 번외로 칠 키워드 이외의 인격들, 신속을 쌓다던가 속박을 부여한다던가 이런 것도 굳이 굳이 따지면 더블 키워드죠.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정성을 부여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묘파오 있죠? 저는 묘파오를 좀 예시로 드는 게, 묘파오도 파열 인격이지만 파열만으로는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으니까 속도라는 자기가 쌓고 자기가 높이는 조건을 하나 추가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거짐 쉽게 말해서 호흡과 충전을 쌓고 거기다가 바르는 키워드를 붙여주는 그런 인격들이랑 같은 메커니즘이죠. 그저 사티어 에고 기프트가 없는 속도일 뿐. 똑같은 메커니즘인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던에서 더블 키워드 인격이라고 평가를 받지 않는 거고, 딱 요런 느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요, 좋은 게 뭐냐면 뭐가 나올 때마다 머리 싸맬 필요가 없어요. 인격이 나오고 덱이 만들어질 때마다 내가 머리 싸맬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론적인 걸 머릿속에 조금이라도 담아놓으면은 새로 나올 때마다 그냥 그 파츠만 바꾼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몇 세대 인격인지를 파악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보면 되잖아. 그냥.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막 무슨 덱 나올 때마다 아 어려워 가이드 찾아봐야지, 무슨 덱 나올 때마다 찾아봐야지 찾아봐야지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이 정도 그냥 기본 골자만 이야기하시면 이해하시면은 뭐 거던 덱 짜거나 거던 덱이 아니라 그냥 덱을 짤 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 목이 너무 아픈데 이런 영상 한 번쯤 올려줄, 올려볼 때가 됐어. 그런 의미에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좀 오랜만에 좀 림버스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 여튼 그렇습니다. 뭐 여기까지가 제 더블 키워드 지론이고요. <laughs> 이것도 아 아니까 이것도 편집 잘해야 되는데 잘해보겠습니다. 그 뭐냐 컨텐츠 없어요. 나가세요. <laughs> 나가. <laughs>